자, LG 트윈스가 결국에는 이제 시즌 2위로 이 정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을 야구가 또 남아있지 않습니까? 가을 야구 이제 가장 큰 문제 혹은 이제 가장 큰 걱정거리는 역시 이루수 이 자리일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가을 야구에서 우승하기 위해서는 이 약점, 이 주전 이루수 이 어떻게 채워내느냐, 이게 또 문제일 것 같은데, 이 시즌 전부터 이루수 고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뭐 시즌 도중에 자주 다뤄드리지는 못했습니다만 분명 이제 선수는 있습니다만 이 딱 마땅한 선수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시즌 끝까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올 시즌 LG의 2루수 이제 서건창 선수가 좀 많이 출전을 했죠. 하지만 이제 타격 성적 뭐 그렇게 좋지 못했고 또 이제 대체 외국인으로 들어온 가르시아 선수도 실망스러운 모습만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류지현 감독이 김민성 선수를 또 2루수로 기용하는 또 이제 특단의 대책까지 보여줬습니다만 하지만 이 공격에서는 또 마땅치 않은 모습, 이렇게 또 이 세 선수가 고민이 좀 되는 그런 상황이 LG 트윈스 팬분들과 또 이제 코칭 스태프의 마음에는 좀 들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원님?
이거 어제 이거 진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서 이거 어제 내가 다 한 거야.
아, 진짜요? 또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또 말씀해 주세요.
이거 어제 그거 보고서 이거 지금 여기 이거 쓴 거 같은데?
그럴 수도 있겠는데 이게 쉽지 않다.
그대로?
요즘에 이제 주제 잡기가 또 쉽지 않다 그래가지고.
그렇지?
네.
아, 이거 가르시아가 잘하면 한 번에 해결이 되는 문제인데 사실. 아, 이거 진짜 고민될 것 같아. 가르시아는 수비는 내가 볼 땐 가르시아가 진짜 제일 앞서기는 해. 근데 <clears throat> 아무리 수비가 감독의 선택이 중요하겠지만 수비를 앞세울 거냐 아니면은 뭐 <clears throat> 공격력이 좋은 선수를 할 것이냐, 그거를 가지고 이제 고민을 할 텐데 나는 오히려 가르시아보다는 서건창이냐 김민성의 대결일 것 같아요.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서건창이 2루를 보니까 전문 2루수니까 서건창 선수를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최근 들어서는 김민성을 더 높게 보고 있어요.
그렇죠. 음. 어.
김민성은 뭐 최근 타격감도 상당히 좋고 장타를 또 때려낼 수도 있고 수비야 뭐 충분히 준수한 수비력도 펼쳐 보이니까 그래서 김민성이 먼저 들어가고 이후에 수비 강화가 되는 선수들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네.
근데 김민성 카드는 2루 말고 3루도 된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지금 주전 선수가 문보경 선수가 나가는데 과연 그 중압감을 어떻게 문보경 선수가 이겨낼 수가 있느냐.
그렇죠. 음.
이것도 고려를 해봐야 돼. 내가 볼 때는 문보경이 먼저 나가되 한 경기를 딱 보고서 판단할 것 같아. 나는.
아.
그래서 이제 김민성이 3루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김민성은 3루와 2루가 다 지금 가능한 상황인 거고, 서건창은 2루만 가능한 상황인 거고, 가르시아는 최근 뭐 방망이 치는 거 보니까 지금 내가 쳐도 비슷하게 칠 것 같더라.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가르시아 선수는 이제 대체 외국인 선수에게 기대하는 거, 그리고 이제 가르시아 선수 처음 왔을 때 또 이제 한 방은 있는 선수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실제로 진짜 한 방만 있는 선수로 또 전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지금 타율이 2할 6리, 굉장히 이제 저조한 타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가을 야구에서는 사실상 뭐 이제 쓰임새가 대타로 좀 한정이 될 것 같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위원님이 생각하시는 이루수의 핵심적인 역할 또 어떤 것이 있을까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뭐 기본적인 게 수비죠. 내야수니까 당연히 기본적인 게 수비인데, 서건창 선수의 수비력은 사실 현장에서는 그렇게 높게 보지는 않아요.
아하.
일단은 수비가 송구가 일단 굉장히 불안정하고, 전체적인 수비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수비가 압도적으로 좋다라고 하면은 서건창이 나갈 확률이 매우 높을 텐데, 뭐 그렇다고 지금 최근 공격력, 그러니까 주전 2루수도 지금 내놓은 상태잖아요. 지금 최근 들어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감독의 선택, 그러니까 문보경이 3루에 나가느냐, 뭐 이것도 굉장히 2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중요할 것 같아. 그동안에 많은 경험이 있는 베테랑인 김민성을 과감하게 쓸 것이냐, 아니면 이제 신예 문보경을 3루로 쓸 것이냐.
또 문보경 선수가 시즌 내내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 또 다른 선수 좀 이제 리스크가 있는 선택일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지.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시즌 때 그렇게 잘해줬던 선수를 가을 야구에서 뭐가 어떻고 저떻고 한다고 해서 라인업에 뺀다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렇죠. 사실 이제 예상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내가 만약에 그런 입장이야. 3할 규정 타석을 채우고 3할을 때릴 정도로 좋은 활약을 했는데 갑자기 뭐 이게 가을 야구 했다고 해가지고 빼가지고 그렇게 하면 진짜 진짜 서운할 것 같아.
잘해줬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전력상으로도 사실 문보경 선수가 3루수로 나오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지. 그래서 이제 생각은 3루부터 이렇게 하면은 문보경, 오지환, 김민성, 채은성, 이렇게
김민성. 내야를 또 이렇게 구축을 하는 게
하고, 외야는 좌익수에 누가 있노?
김현수 선수 있죠.
아, 김현수, 박해민, 홍창기, 그리고 뭐 백업으로 하면 이제 문성주도 합류할 거고, 이제 뭐 이영종 선수도 있을 거고, 내야는 이상호 선수가 대주자 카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상호 선수가 아마 또 들어가지 않을까 뭐 하고, 뭐 포수야 뭐 유강남하고 허도환 선수 있으니까, 그리고 뭐 선발은 그러니까 마운드는 뭐 다 아시다시피 딱 그렇게 딱 가면은 뭐 딱 좋지.
네. 홍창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요렇게 또 이렇게 야수가 좀 이제 정리가 되지 않을까 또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냐님이 또 이런 질문해 주셨습니다. 시리즈에서는 일단 선수비 아닐까요? 실책으로 경기를 훅 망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단기전에서 사실 이제 정규 시즌보다 더욱더 수비의 가치, 수비의 중요성 또 강조되는 것 같긴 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이래서 이게 선택이 힘든 거야. 수비 보강을 위해서 먼저 나가는 거 오케이, 그것도 뭐 무조건 인정.
네.
근데 보면은 계속 0대 0이야. 1대 1이야.
점수가 안 난다.
경기 후반까지. 그러면 꼭 희한하게 또 수비 보강을 위해서 그 선수 타석에 또 찬스들이 또 많이 걸려.
아.
그러면 왜 공격력이 좋은 선수를 쓰지 않았냐. 그랬으면 앞서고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또 해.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그럼 또 반대로 얘기하면 수비가 좋았기 때문에 0대 0과 1대 1의 스코어가 유지가 된 거야. 그러니까 뭐를 얘기해도 다 맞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동전 던지기야. 내가 볼 때는 냉정하게 감독이 그래서 성공하면 감독이 그냥 와 진짜 뭐 막 이슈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실패하면 감독이 뭐 책임지고 또 욕 먹는 거고 뭐 그거지 뭐.
그러네요. 네. 또 욕 먹는 거죠, 뭐. 네, 네.
근데 이거를 선수들이나 현장에서 이제 너무 많은 고민을 해.
그렇습니다. 네.
너무 많은 고민을 해. 근데 산전수전 다 겪은 그 선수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나도 이제 경험을 해봤지만 순리대로 하는 게 제일 베스트야.
아하.
제일 순리대로 해서 잘했잖아.
네.
그래서 정규 시즌에 1등, 2등을 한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건데 왜 순리대로 해서 잘했는데 그걸 왜 바꾸냐는 거야. 왜? 근데 이제 감독이나 뭐 이제 코치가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한다 하면은 선수들은 알았다고는 하지만 그런 좀 불만 섞인 소리가 나온단 말이야.
불만. 네.
그런 게.
아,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정규 시즌에 잘했었던 선수는 또 가을 야구에도 기용을 할 수밖에 없고, 또 이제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뭐 언론에서도 또 파격이라고 또 부르는 경우가 또 많지 않습니까? 이게 파격을 선택했을 때 또 결과 좋은 부분은 좀 많이 보지 못했다. 지금 채은성 선수 타격감이 내려온 건 오히려 또 지금이 다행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이제 정규 시즌 막판에 이제 타격감이 안 좋다거나 혹은 이제 뭐 좀 페이스가 다소 떨어졌거나 이러면은 당연히 이제 팬분들 입장에서는 가을 야구가 걱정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어때요? 근데 이게 내려가면 뭐 다시 올라오는지, 아니면 내려간 흐름이 또 그대로 가는지.
모르지. 모르지 그거는. 이제 이거 뭐 내려갔으니까 이게 좋게 포장하는 거지. 또 뭐 사이클이란 타격 사이클이 또 그렇기도 하지만 뭐 올라올 것이라고 기대를 하는데 이제 뭐든 이제 첫 경기 첫 단추를 잘 풀어야 돼.
네.
타자들은 무조건 첫 경기에서 어떤 그 좀 성과를 만들어내야 그 다음부터 이제 뭐 쭉 이렇게 이어갈 수가 있는데, 여튼 첫 경기는 경기 승패도 중요하지만 개인 기록도 너무 중요하다. 그러니까 딱 들어가 보면 첫 경기 해보고 타석 한번 딱 들어가면 아 이거 밸런스 이거 아니다.
아하.
아직도 안 되겠다.
느낌이 와요.
느낌이 딱 와. 딱 와.
아.
또 어쩔 땐 또 아 진짜 좋다. 너 뒤졌어. 너. 그만 던져봐. 너.
<laughs>
그냥 이빨로 다 물어뜯지 뭐.
그러니까 이제 뭐 포스트 시즌 사실 이제 위에서 기다리는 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준비할 수 있는 혹은 이제 뭐 타격 훈련이라든지 밸런스를 좀 고칠 수 있는 그런 또 이제 여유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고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게 사실 이 실전 경기를 하는 것과 이 훈련으로 또 수정하는 거는 또 차이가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당연히 그렇지.
LG 트윈스 과연 이제 2루수 자리를 어떻게 메우게 될지, 어떤 선수가 또 선발로 나오게 될지는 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